꿈에서 만나자. 꿈나라여 일 번 출구로 와.
레몬은 먹기.
먹겠습니다.
아, 레몬 좋아.
레몬은 우리끼리 먹기.
소화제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서와요 멤버들.
와.
안녕하세요. 헬스 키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거 뭐야?
분홍 소세지 아니야?
아, is is
잘 구워가지고 그냥 먹고 싶다.
버터라는데?
It's butter.
겉만 겉만.
어, 레몬 냄새 나는 것 같아. 어디서?
그 옆에 레몬 있었어.
옆에 레몬 있어. <laughs> 개코다 언니.
이야.
난 레몬 까지도 않는데.
<laughs> 어디서 고기 냄새 나는 것 같아.
개코다. 아니 옆에 있던 레몬.
붕어빵 내가 쌀까? 동글동글하게?
그래. 내가 짤래.
살짝 살짝 고민했어. 언니 이거 안에 넣고 해야 돼?
응.
영아 조금 내용물 많이 해줘.
다 썰었는데?
알겠어. 무슨 모양 해줄까?
어머 뭐야 이거.
어, 곰돌이, 곰돌이 모양.
곰돌이 해줄까? 아, 그래줄까?
우주선. 어? 동그라미 해서 일자로 이렇게 한 바퀴 둘러주면
우주선이래. 오, 안 돼.
왜?
노력은 해볼게.
언니들은 소꿉놀이 할 때 무슨 역할 했었어? 난 의사 선생님이랑.
잘 어울려. 어, 나도 의사 선생님에서 잇몸 아작냈었는데 아 하세요 이러면서.
그 손은 뭐야 언니?
그 의사 세트가 있었어. 그래서 계속 아 하세요 이러면서 오빠 입에다
이거는 거의 이를 뽑는
위내시경 아니야?
맛있는 냄새.
그래서 또 뭐였지, 레몬?
뿔루? 전라도 분 계세요? 오! 이거 맞아요?
알코올 세요 아세요?
아, 봐봐.
집에서 아니 어, 언니 하영 언니만 뭐, 그 하영 언니랑
집안 대대로 그게 있나 봐.
언니네만.
아니야.
아니면은 하영이가 다녔던 학교에서 유행했던.
아니라고.
이거 빨리 보여드려봐.
깜빡이 깜빡이 알코올 세요.
깜빡이 깜빡이 알코올 세요. 이, 이거 어, 있어요? 없죠.
봐봐.
아세요?
없잖아.
아니 알코올 세요 의미가
알코올 세요를 아시는 분은
깜빡이 깜빡이 알코올 세요.
와 너무 얄미워.
와 아이스
아이스.
나 아이스
나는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아니 이런 엄청난 게 준비돼 있었다면 레몬 안 먹었잖아요.
레몬도 포함이에요?
아, 레몬은 폼 아니에요?
아무거나
있잖아요. 소화제 먹고 해도 돼요?
언니 배.
뭐라고요?
네, 이럴 줄 알았어.
아, 나 안 먹어. 그럼 십 분 동안 최대한 누워있자.
소화제 하나 먹어야겠다.
소화제 먹어야 돼.
십 분 동안 싹 소화하고 있어.
무서워서 못하겠어.
내가 말했지.
아니야!
진짜 사십육 분.
멤버들 긍정적인 마음으로.
그래, 하영 언니보다 짧으니까 괜찮아.
여러분, 위기 상황이에요.
회원님들 사랑해요. 아, 나 이제 채널나인에서 뭐 주는 거 안 먹을 거야.
여러분, 전 오늘 새롬 언니한테 입덕을 했어요.
와, 새롬 언니 대박이다.
이걸 보는 어떤 플로버들도 여러분에게 입덕을 할 거예요.
아이고,
입덕하는 거 맞죠?
하영 언니 입은 다물어줘.
나 오십오 분 동안 입 벌리고 있어.
여러분, 음식은 함부로 먹는 게
맞아요.
맞아요.
홍시 먹지 마세요.
나 채나에서 주는 거 안 먹을래.
한 바퀴, 한 바퀴. 알코올세요.
진짜 안 봤어.
바꿔.
봤는데 뭔지 몰라.
오래 했으면 좋겠다. 아니야. 네, 시작하세요. 사람 맞음?
벌써 웃겨. 아, 진짜 피디님 진짜 대박이야.
이 사람은 배우예요?
네.
네, 배우예요.
배우보다
더 배우.
늑대.
너느냐? 왜 그래, 혼란스럽게.
나 근데 이분 노래 부르는 거 본 적 있어.
야, 이거
손흥민 선생님이라고 다시 해.
뭐야?
왜냐면 우리가 채널나인에서 큰 모래를
어.
제가 맞춰도 되겠사옵니까?
예.
예.
알 것 같아.
아니, 입에 담아도 되겠사옵니까?
맞추십시오.
송구합니다. 손흥민 선수님.
떼지어 다니는 패거리에 솔로 활동도 하시고 여성분의 배우, 배우와 노래도 가끔 하시고. 근데 집에서도 볼 수 있어. 우리 집에 그런 사람이 없는데.
언니 집에 진짜 있어. 어. 엄청 가까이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이 자주 하는 행동을 묘사, 행동이나 말투 아무거나 상관없어. 묘사해줄 수 있어요.
어, 나는 근데 최근에 본 게 이거였어.
응? 아. 우리 진짜 이런 사람이 사는.
아니, 근데 진짜로 보셨나요?
저 자세.
똑같아.
똑같다, 똑같다.
언니.
아, 심지어 오늘 의상도 비슷해.
아니, 옷이 너무.
야, 나 미치겠어, 진짜. 우리 숙소에 이런 사람 없어.
있어, 언니.
아, 야, 나 말고 이런 사람이 어딨냐고.
있어, 가까이 있어, 언니. 잘 생각해봐.
집에 있어. 집에 있다고?
아니, 여기가 다 알려서.
It's Ariel. It's 인어공주?
집에 있다고?
나경아, 너 거 한 번만 봐봐, 제발.
아, 되게 안 보고 싶어.
아니, 진짜 제발 한 번만 봐봐.
과연 이나경 씨를 닮은 웹드라마의 주인공은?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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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배우 보다 연애
아, 나 알았어!
배우 보다 연애.
하냥 뭐해?
빨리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
빨리 가, 빨리 가.
아니, 이거 편집해주세요.
꼭 써주세요. 봐도 돼요?
어. 언니 올인하면 할 수 있어.
어, 이거.
다이 한다고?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야, 이제
거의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였네.
다이 잘했네.
아니, 애들 표정이 다 너무 웃겨.
다들 이렇게 여기서.
서연이. 새롬 언니. 지선이. 지선이. 채영이 혼자서.
아니, 지선 언니 표정 뭐야?
네 개. 네 개. 네 개.
이채영.
나는 섹시랑 큐티 중에 나는 섹시가 아닐까?
좀 아닌 것 같아, 언니.
푸니블리. 아, 섹시가 아닐까.
아, 왜 아닐까?
아닐까. 왜 아닐까?
아, 나는 왜 섹시가 아닐까?
진짜.
아, 그니까.
아직도 모르겠어, 언니?
그래서
언니 한번 귀여운 포즈 해봐봐요.
Sexy or cute?
저는 cute 할게요.
네. 그래요?
오.
앙. 무슨 소리? 아, 귀엽네요.
아, 섹시해.
아, 애교, 오! 오! 역대 최다로 보여줬어, 그 애교를. 어, 귀엽네요. 오.
오.
여러분, 플로버.
위험해.
빨리, 빨리 많이 보세요, 여러분. <laughs> 어.
저는 cute.
Cute.
우리 막내는 영원한 cute야.
지연이 지연이 cute.
크 어때? 크.
지연이
Cute.
우리 막내 지연이는
지연아, cute한 모습을 보여줘야지.
맞아.
여러분.
하나, 둘, 셋.
에이.
하나, 둘, 셋. 너 왜 cute라 해놓고 섹시한 척해?
그거 생각난다.
뭐,
되게 섹시한 척. 옛날에 우리 <laughs> 언니들이 다 토끼 한다.
맞아.
이랬는데
지연이. <laughs> 근데 하영 언니 바로 너 몇 살인데? <laughs>
산토끼 같은 토끼.
다리까지, 다리까지 패션쇼 한 번 더.
하나, 둘, 셋.
어.
산토끼네. 이거 꼭 내보내주세요. 아니에요?
자, 막둥이 버전. 삼종 세트니까. 어, 어, 탈락. 네, 네.
야, 아니야 이거.
지연 안 돼.
니 몇 살인데?
안 돼, 언니도 안 돼.
완전 보수적이야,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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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로 다시 해.
야, 언니도 이러고 있네. 야, 약간.
야, 옆에서 어? 스물세 살, 스물네 살 이러는데 열여덟 살이? 돼, 안 돼.
그래, 우리 막냉이가 초절정.
그럼 언니가 해봐.
언니가 해봐. 알았어. 왜 너 시켰는데 내가.
너다.
음.
어, 네네, 된 것 같아요.
네, 네, 알았어요.
근데 갑자기 생각나는데 저 고민형 얼굴이 되게 작다. 그렇지 않아?
알았어요.
큐시래요.
어, 귀여워, 귀여워.
네, 그래.
어.
어? 어.
좋아.
어.
근데 귀엽다.
잠깐만, 다시, 다시, 잠깐만요.
큐티, 큐티 언니.
응이라고 하셨어. 잠깐만요.
언니 아니 눈을 더 힘을 줘서 떠봐.
언니.
되게 또렷하게 뜬.
다시, 다시.
오늘 좀 예쁜데?
다시.
맞는 것 같아.
언니, 언니. 다시 cute하게.
조금 더 또렷하게.
방금처럼.
어, 귀여워.
입술에도 힘줘봐, 언니. 눈에도 힘주고. 코에도 힘줘봐.
코에 힘 어떻게 줘요?
이렇게. <laughs> 하영 언니 잘하잖아. 하영 언니 보여주세요. 코에, 눈, 코, 입 힘주기.
부담스러워.
아, 저, 저는 cute인 것 같아요.
우리 다 귀여운 거 좋아하나 봐.
이렇게 섹시는 나밖에 없어.
그래, 언니가 해라.
아. 역시 유일한 섹시 송하영.
어, 섹시.
어깨 어쩌라고. 아, 오늘 어깨 노출했네 언니.
진짜 열받아.
아, 너 얼굴 정면으로 안 하면 안 돼?
야, 너
그, 그, 그 뭐지?
너 되게
방금 말고 뭐지? 고, 고, 고라니.
고라니?
매콤하게.
알싸.
저는 약간 고추냉이처럼 해주세요.
어, 잘 어울려.
어머, 어머, 어머. 생각지 못한 매콤함이야.
어, 어.
아, 킹받아.
Oh my god.
아, 역시 잘해, 킹 받는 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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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매콤새콤 안킹 토끼 아니야?
매콤 토끼야.
매콤 토끼 아니야?
매혹적으로. 매혹적.
와우.
아, 너무 쉽다.
서윤.
아.
매혹이잖아.
서윤.
서윤이한테 너무, 아, 어, 어머, 어, 저 친구 저 욕심내네.
와우.
아,
아, 왜 저래?
아, 와우. 서연아, 매혹적이라니까.
너무 매혹적인데요?
왜 이렇게 양태처럼.
근데 지선 언니, 우리 활동하면서 생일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생일이 있어?
나는 처음 첫 번째.
없어도 돼.
아, 어, 첫 생일? 아무래도 우리가 그 회사에 처음 들어오고 나서 맞이한 생일이었는데 그게, 맞아, 맞아,
그게 언니 생일이었던 걸로 기억해.
맞아.
맞아. 근데 어 그게 우리끼리 추억용 비하인드인 줄 알았는데 업로드가 됐었어가지고 기억에 남아요.
언제야?
뭐였지?
지선 언니 뺑 하고 온 거 있잖아.
그 완전 아, 초반 나 첫 생일.
연습실. 연습실.
나, 나 스무 살 생일이었어.
맞아요.
노지선. 야, 노지선.
지선아.
장난 아니야?
아니 생크림을 했어요.
여기 생크림 여기요.
우리 언니 바보.
아니고 이게 뭐야? 난 닦아주러 온 줄 알았네.
이마 이마 이마.
귀여워. 귀여워. 축하해. 이십 대의 첫 생일.
그만해 그만해.
선물 수여 선물 수여식.
당신에게 선물을 수여합니다.
아침 일찍 나갔다 와서 진짜? 하영이랑 나랑 사고 왔어.
어,
너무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당신에게 이 선물을 수여합니다.
어 뭐야 겁나 귀여워.
솔직히 울어야 된다.
아 예뻐. 예쁘지?
신상
대박이지?
완전 가볍지?
야 솔직히 요거 보고 어 이건 지선이가. <laughs> 솔직히 요거는 깔창 안 깔아도 된다.
지선 사실 이거부터 눈에 들어왔어.
아쉬워 속상해 정말 우리 엄마 말씀은 참 그대로 주는 건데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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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수리야 시계바늘 하늘이 개구리 빙글빙글빙글 돌아가는 날씨 좋은 날 지구에서 기필코 나는 나는 난 말야 하나 둘 하고 손 잡을 거야 생각한 순간 빠르게 뛰는 내 맥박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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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이만큼 좋아해 나를. 굳이 걸어서 휴 집에 가는 길 헤어지긴 이르지 너무 빠른 걸음이 이랬다 또 저랬다 나 집에 간다 내일 보자. 너를 참 좋아 좋아한단 말야. 하나 둘 하면 거짓말처럼.
또? 아. 이나경 진짜 집 안방에서 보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쟤 왜 숙소에 있어?
이나경? 아직 볼은 우리에게
가야죠! 이기적으로!
이기적인 마음으로 가야죠! 이기적이다 영어로? Selfish!
Selfish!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